K seven 프리미어 일삼이일입니다. 일삼이일 이 점 오 노블레스고요. 십구 년 구월에 주행거리 십이만. K seven 프리미어도 이제는 All New K seven 가격이었던 그 시대가 오네요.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노블레스라는 trim이 프레스티지 위잖아요. 음, 적당한 옵션에 적당한 그 정도? 근데 주행거리가 오늘 십이만의 케이 세븐을 준비했다 보니까 조금은 금액이 저렴하다. 특히나 보시면 앞뒤 타이어 잔존도 좋고요. 어, 조금씩은 이렇게 데미지? 흠집은 있어요. 신차가 아니다 보니까 중고차 특성상 외관적인 부분의 데미지나 상처 정도는 있다. 앞에 타이어, 뒷 타이어 트레드 잔존 충분하고요. 엔진오일 세트는 저희가 무상으로 출고할 때 그냥 서비스로 교체해드리기 때문에 따로 엔진룸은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십이만을 주행하면서도 사고를 내신 적이 없습니다. 법적 성능상 완전 무사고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다 보니까 차선 이탈 후측방 당연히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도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 에이치유디 잘 안 보이겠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뚫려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around view는 빠졌어요. 그러니까 디지털 계기판 없이 들어가고 아날로그로 들어가고 around view 없이 후방 카메라만. 프로토 에어컨이고요. 기어 레버 아래쪽을 보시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